반갑습니다. 9급 공무원 영어 수석제조기 만점 폭격기, 저는 모두공의 이열입니다. 자, 합격을 부르는 5분 특강이라는 주제로 이제 여러분들한테 시리즈로 쭉 계속 이제 강의를 보여드릴 텐데, 오늘은 여러분들의 합격을 빠르게 앞당겨 드릴 수 있는 1강 스터디 활용하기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사실 여러분들이 영어 공부를 하려고 하면 막 부담되고 무섭고 그렇잖아요. 영어가 너무 편한 분들은 안 보셔도 돼요. 근데 영어가 좀 부담되고 힘들고 과연 정말 교수 네가 내 성적을 올려줄 수 있을까 하는 게 이 불안하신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을 위해서 시리즈로 계속 이제 좀 진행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정말 너무너무너무 좋은 내용이라서 스터디 활용하기 먼저 보여드립니다. 여러분들이 고민을 많이 하고 질문을 많이 하는 부분들이, 교수님 나 지금 뭐 해야 돼요? 교수님 나 지금 무슨 공부해야 돼요? 교수님 과연 내가 영어가 될까요? 이런 질문들을 많이 받는데요. 자, 스터디를 하면서 여러분들 도움받을 수 있는 거 계획 짜기예요. 여러분들이 계획을 혼자 짜고, 여러분들이 지금 상황에 맞지도 않게 남들이 탄다는 커리 그냥 그대로 가고 이런 거 전혀 좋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스터디에서 지금 진행되고 있는 스터디에서 나와 있는 계획표들은 제가 직접 수강생들의 상황과 그리고 점수 향상을 위한 권장되는 그 수업량을 정확하게 정해서 제가 계획을 짜드렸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스터디를 하시든지 간에 제가 짜놓은 계획표, 그대로 진행하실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정말 뭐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그냥 옆에 붙어서 하나하나 그 체크해 드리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계획을 짤 수가 있어요. 물론 여러분들의 현재 상황에 따라서 어떤 스터디가 여러분한테 맞을지는 이제 직접 카페에 오셔서 여러분들이 조금 서칭을 해보셔야 될 필요는 있겠지만 계획이 이미 다 짜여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탑승만 하시면 돼요. 그리고 점수가 오르고 합격만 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실천하기인데요. 사실 혼자 공부하는 거 훨씬 좋죠. 혼자 공부하는 게 정말 좋아요. 근데 많은 분들이 내가 공부한다라고 각오를 하고 다짐을 하지만 그거를 실천해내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근데 저희 스터디는요, 지금 진행되고 있는 스터디원들이 정말 너무너무 열심히 해요. 그래서 이 양의 시너지, 포지티브한 시너지 효과가 팡팡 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나는 좀 부담이 살짝 되기도 하면서 질 수 없다. 그리고 정말로 공부를 하다 보면 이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재미가 있어. 그래서 정말 실천을 하는 데 있어서 혼자 하는 것보다 이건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실천이 두려우세요? 스터디로 와. 들어와, 들어와. 세 번째, 질문하기입니다. 공부를 하다 보면 강의를 듣다가 아니면 스터디 진행하다가 스터디 자료들이 또 있어요. 하다 보면 아, 이게 진짜 질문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런데 이미 저희 카페에는 수많은 영어 고수들과 스터디를 통해 다져진 고수들과 합격생들이 다수 포진하고서, 물론 저도 있고요.
여러분들이 지금 요때쯤 되면 무슨 질문이 나온다 하는 거 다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나오는 질문들에 정말 많은 분들이 내가 답해줄게, 내가 답해줄게 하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사소한 질문도 무서워하지 마시고 쫄지 마시고, 그리고 물론 제가 답변 드리는 것도 있겠지만 같은 상황에 있는 같이 공부하는 분들 아니면 조금 먼저 여러분들보다 공부해서 먼저 합격한 분들이 달아주는 댓글, 그리고 응원의 글들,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의 성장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냥 들어와 들어와. 아시겠죠? 질문하시고 그다음에 확인하기. 확인하는 거 굉장히 중요한 과정이에요. 내가 지금 잘 가고 있나? 내가 지금 이걸 고민하고 있는 게 맞나? 내가 지금 이 상황에서 요걸 보고 있는 게 맞나? 하는 것들은요, 사실은 계속 확인해야 돼요. 이 커리를 탄다라는 거의 문제점이 뭐냐면 일단 탔으면 이 쏘아진 화살처럼 그냥 궤도에 올라버리면 멈출 수가 없는 건데요. 스터디에서 계속 확인하실 수 있어요. 왜? 같은 길을 가고 있는 다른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것들을 보시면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가입하시는 방법은 네이버에서 이열의 영어마을 검색하시거나 인스타그램에서 리얼 INTP 저예요. 검색하셔서 뭐 쪽지 보내셔서 어떻게 가입해요? 어떻게 스터디 들어가나요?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직접 카페로 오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성적이 반드시 오를 거고요. 영어가 재밌어지고 영어가 쉬워지는 마법, 이제 여러분 차례예요. 꼭 경험하세요. 제가 여러분의 성적을 반드시 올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열입니다. 고맙습니다.